오늘의 원포인트 레슨은 서비스 넣는 자세입니다. 발의 자세. 자, 많은 분들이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오른발이 앞에 오는 게 좋은지 왼발이 앞에 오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이거에 대한 답을 드리면 어, 크게 상관은 없어요. 오른발이 앞에 오던 왼발이 앞에 오던 양발이 바로 서던, 선수들 게임하는 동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선수들마다 발 놓는 위치가 다 달라요. 이거는 내가 갖고 있는 이제 노하우에 따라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내가 오른발을 넣, 앞에다 놓고 서비스를 넣고 그 다음 자세가 더 빠르고 좋으면 오른발이 가는 거고요. 내가 왼발이 아, 앞에 있는 상태에서 넣고 그 다음 볼 처리를 빨리 할 수 있다고 하면 왼발이 앞에 오는 게 더 좋은 거고요. 그래서 이거는 내가 기호에 맞게 하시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저의 이제 노하우를 이제 말씀드리면, 저 같은 경우에는 서브를 넣을 때 왼쪽 편에서 넣을 때는 왼발이 앞으로 와요. 왼발. 왼발이 앞으로 오면 약간 대각선 사선으로 서게 돼요. 그러면 내 몸통이 저 대각에 서비스 받는 리시버를 바라보게 돼요. 그러면 내가 이 상태에서 서비스를 넣게 되면 이 방향을 다 커버할 수 있거든요. 제가 서브 넣고 바로 잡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저는 이 왼쪽 편에서 넣을 때는 왼발이 앞에 오, 오게 되고요. 다시 오른쪽에 섰을 때는 오른발이 약간 앞쪽으로 와서 이쪽에 서비스 넣는 리시버를 바라봐서 몸통이 바라봐요. 바라봐서 다음 동작을 더 빨리 취할 수 있게 저는 이렇게 하거든요. 저는 이거 제가 이제 중고등학교 때 이제 청소년 대표 들어가서 그때 좀 배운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유용하게 써먹어서 전 지금도 지금처럼 왼편에는 왼발이 앞에, 오른편에는 오른발이 앞에 인 상태에서 제가 서브를 넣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저는 그대로 그대로 넣은 상태에서, 자, 바라본 상태에서, 자, 지금처럼 바라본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넣어요. 저는 혼복 같은 경우에는 저는 더 특히 이게 이 자세가 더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 앞에 여자 파트너가 있고 저는 뒤에 있잖아요. 멀리 떨어져서. 그러면 제가 커버하는 위치 자체가 넓기 때문에 그쪽 방향을 크게 봐야 되는데, 오른발로 가게 되면 이쪽 방향을 살짝 등지게 돼요. 이렇게 서브를 넣으면 이쪽 방향을, 내 몸통은 앞을 본다고 하지만 약간 왼쪽으로 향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저는 왼발을 앞에다 두고 혼복할 때도 똑같이 이 자세로 넣는 게 더, 더 좋다고 생각을 해서 저도 지금도 혼복할 때 이 자세로 넣고요. 또 마찬가지로 오른발이 이쪽 오른편에서 할 때는 오른발이 앞에서 그쪽 방향을 커버를 크게 할 수 있게끔 그 다음 그렇게 연습을 하거든요. 이거는 한번 동영상을 보시고 가서 체육관 가서 한번 연습 한번 해보세요. 내가 보는 방향 자체가 더 커서 아마 써먹기에는 더 유용할 수가 있어요. 지금처럼 발에 대한 위치를 잘 설정을 하면 내가 그 다음 처리를 빨리 할 수 있는 어, 조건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발에 놓는 위치를 잘 선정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아마 한 포인트, 두 포인트 더 딸 수 있는 큰 힘이 될 거예요. 연습 한번 해보세요.